2030 엑스포 개최지 발표가 이제 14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부산 민관정은 지난 4월 엑스포 실사단이 부산에 방문을 했을 때처럼 다시 한번 힘을 모아 부산 시민 열기를 파리 현지에 보여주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노준철 기자입니다.
엑스포 개최 역량을 점검하기 위해 지난 4월 부산을 찾은 국제박람회기구 실사단. 특히 실사단을 놀라게 한 건 엑스포 열기였습니다. 실사단은 자발적인 시민 응원에 얼마나 엑스포를 열고 싶어 하는지 그 열정과 지지를 느꼈다고 총평했습니다.
I would go after almost 20 years in expos, and I have been on many, many inquiry missions throughout expos. I don't think I have ever seen such an enthusiasm in the local population for an event.
이 유치 열기가 다시 타오릅니다. 부산시와 부산시의회, 범시민유치위원회 시민위원회와 범여성추진협의회 등이 하나가 되어 엑스포 개최지 결정 일주일 전인 오는 21일 서면교차로 일대에서 2030 부산엑스포 유치 성공을 위한 출정식을 엽니다. 또 개최지 발표일인 오는 28일 밤에는 부산시민회관에서 부산엑스포 성공 유치 응원전을 펴기로 했습니다.
시민들의 결의를 다시 한번 다지고 또 그 시민들의 개최에 대한 그 열기를 현지에 보낸다는 데 대해서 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부산 시민단체는 오는 26일부터 사흘간 프랑스 파리에서 한국의 전통문화와 음식을 소개하고 부산엑스포 홍보 활동을 벌일 예정입니다.
전통 한복을 좀 입고 파리 시가지를 누비면서 파리 시민들에게 또 이제 그 현장에 있는 세계 박람회 그 대표들에게 절박한 시민들 열기와 모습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부산과 리야드, 로마, 엑스포 개최 후보 도시 중 이렇게 시민 응원 열기를 보여주는 곳은 부산이 유일합니다. 9년 전 139만 부산 시민의 유치 지지 서명으로 시작된 엑스포의 꿈. 이제 그 운명의 순간이 열흘여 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